여러분, 혹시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장 속 옷들이 뒤죽박죽 섞여 있거나 더운 여름이 끝나도 커다란 선풍기가 거실 한복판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새로운 계절을 맞이할 때마다 찾아오는 정리의 압박감과 스트레스에 지쳐본 적은 없으신가요? 매번 반복되는 이 고민에서 벗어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 집을 더욱 쾌적하고 효율적으로 가꾸는 현명한 지혜를 찾고 계신다면 바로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살림 습관을 완전히 바꾸어줄 소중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물건을 치우는 정리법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계절의 흐름에 발맞춰 우리 삶의 공간을 최적화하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말끔히 덜어냄으로써 매일 마주하는 공간에서 깊은 만족감을 얻고 삶의 질을 한 단계 더 높이는 비결을 함께 찾아볼 예정이니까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계절별 살림 전략을 통해 여러분의 집이 가장 편안하고 소중한 쉼터로 거듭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해 보시죠. 이 과정에서 얻게 될 삶의 지혜는 분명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겁니다. 자, 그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봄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얼어붙었던 땅이 녹고 새싹이 돋아나는 봄은 우리 집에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절호의 기회입니다. 겨우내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주었던 두꺼운 이불과 묵직한 겨울옷들, 이제는 잠시 안녕을 고할 때이죠. 부피가 큰 겨울 이불은 압축팩을 활용해 공기를 쫙 빼서 보관하면 수납 공간을 훨씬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답니다. 옷장 속에는 따뜻하고 화사한 색감의 봄옷들로 가득 채워보세요. 얇은 니트나 가디건, 가벼운 재킷 등을 보기 좋게 정리하면 매일 아침 옷을 고르는 시간이 한결 즐거워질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환기죠. 꽁꽁 닫아두었던 창문을 활짝 열어 차가운 겨울 공기를 내보내고 싱그러운 봄바람을 집안 가득 들이세요. 겨우내 쌓였던 먼지와 습기를 털어내고 구석구석 묵은 때를 닦아내는 대청소는 그야말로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는 마법과도 같을 겁니다. 이렇게 집안 곳곳을 정비하는 과정은 단순히 깨끗함을 넘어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는 설렘과 함께 우리 마음에도 개운함을 선사하지 않을까요? 마치 겨울잠에서 깨어난 듯 우리 집도 새롭게 숨쉬는 활기찬 공간으로 변모하는 것이죠. 이 작은 변화가 가져다줄 긍정적인 에너지는 생각보다 훨씬 크답니다. 싱그러운 봄의 기운을 만끽했다면 이제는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고 쾌적하게 보낼 준비를 해야 할 차례입니다. 여름은 더위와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지혜로운 살림 전략으로 얼마든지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시원한 소재의 여름 의류와 용품들을 꺼내 옷장을 새롭게 단장해보세요. 통기성이 좋은 리넨이나 면 소재의 옷들, 가벼운 여름 이불과 시원한 러그 등으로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집안 분위기는 한결 시원해질 겁니다. 그리고 여름철 필수 가전이죠. 에어컨과 선풍기 같은 냉방 가전은 사용 전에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에어컨 필터는 깨끗하게 청소하거나 교체해서 시원하고 깨끗한 바람이 나올 수 있도록 하고 선풍기 날개에 쌓인 먼지도 꼼꼼히 닦아주세요. 작은 노력 같지만 이 차이가 여름 내내 우리 가족의 건강과 쾌적함을 좌우할 수 있답니다. 또한 장마철의 높은 습기와 불청객인 벌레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죠. 제습제를 집안 곳곳에 배치하고 방충망 점검이나 벌레 퇴치 용품을 미리 준비해두면 습기로 인한 곰팡이나 해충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시원하고 뽀송뽀송한 집에서 보내는 여름이야말로 진정한 휴식이 아닐까요? 이처럼 여름을 위한 전략적인 관리는 단순히 더위를 피하는 것을 넘어 우리 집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공간으로 만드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작은 준비들이 다가올 여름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지혜로운 노력은 분명 여러분의 일상에 큰 만족감을 더할 겁니다. 여름을 위한 전략적인 준비들이 우리 집의 건강과 활기를 더해주고 일상에 큰 만족감을 선물할 것이라는 기대감과 함께 이제 계절의 흐름은 어느덧 풍요로운 가을로 접어듭니다. 뜨거운 여름의 기운이 한풀 꺾이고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면 우리 집에도 새로운 변화가 필요해지죠. 바로 아늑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가을맞이 준비입니다. 가을의 문턱에서는 일단 무더위 동안 우리를 시원하게 해주었던 여름 용품들을 효율적으로 보관하는 것부터 시작해볼까요? 시원한 소재의 얇은 옷가지나 샌들, 그리고 선풍기 같은 냉방 가전들은 깨끗이 손질해서 다음 여름을 위해 안전하게 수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름 내내 사용했던 물건들을 잘 정리해두는 것만으로도 공간이 한결 여유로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포근한 담요나 따뜻한 니트웨어 같은 가을 옷들을 옷장 깊숙한 곳에서 꺼내어 정돈할 차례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패브릭으로 소파를 덮거나 따뜻한 색감의 쿠션을 놓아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아늑한 온기가 감돌게 될 겁니다. 또한 가을은 난방 준비를 시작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기 전에 보일러 점검을 미리 해두거나 난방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보는 것도 좋겠죠. 따뜻한 차 한 잔과 좋아하는 책 한 권이 놓인 아늑한 독서 공간을 꾸며보는 건 어떠세요? 창가에 작은 테이블을 두고 부드러운 조명을 더한다면 가을의 낭만을 오롯이 즐길 수 있는 특별한 나만의 장소가 탄생할 겁니다. 이렇게 가을을 맞이하는 준비는 단순히 물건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마음까지도 여유롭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지혜로운 과정이 아닐까요? 가을의 정취를 충분히 만끽했다면 이제 매서운 바람이 불어오는 겨울을 맞이할 차례입니다.
혹독한 추위가 찾아오기 전에 우리 집을 따뜻하고 효율적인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겨울나기의 핵심이라 할 수 있겠죠. 옷장 속 깊이 잠들어 있던 두툼한 코트와 목도리, 장갑 같은 겨울 의류들을 꺼내어 정리하고 보온성이 좋은 침구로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한결 포근한 겨울밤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외풍이 심한 창문에는 단열재를 붙여 난방 효율을 높이고 문틈 사이로 새어 들어오는 찬바람을 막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런 작은 노력들이 모여 실내 온도를 유지하고 불필요한 난방비 지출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겨울은 또한 연말연시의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특별한 시간이기도 하죠. 크리스마스 장식이나 연말 분위기를 더하는 소품들을 활용해 집안을 꾸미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떠세요? 하지만 축제가 끝난 후에는 이러한 장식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다음 해를 위해 소중히 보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수선했던 공간을 다시 정돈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계절의 변화에 맞춰 우리 집을 정비하는 과정은 단순히 물건을 치우는 행위를 넘어 매일 마주하는 공간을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지혜로운 돌봄이자 전략적인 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된 공간이 주는 평화로움과 만족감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주도하고 통제하는 기쁨, 그리고 작은 성취감까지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매일 반복되는 살림 속에서 계절의 변화를 즐기고 나만의 리듬을 찾아가는 당신의 집이 가장 편안하고 소중한 진정한 쉼터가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지식 스토리텔링으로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